2분의 3파이랑 6분의 파이랑 있어요.
대희 공부해갖고 열심히 해서 민식이 잡고 빨리 비웃었으면 좋겠다. 민상이한테 귓속말로.
뭐라고요?
너 봐, 면회에서 이거야? 이렇게. <laughs> 자,
전쟁이에요?
윤태 기한테 속삭였으면 좋겠다. <laughs> 윤태야, 딴 길 찾아보는 건 어때? 이렇게.
되게 잘해요. 왜 그래요?
대희가 너무 놀아서. 자,
되게 공부만 했었으면.
우리도 공부만 했었으면.
맞아. 우리 여기 없었어.
여기 왜 다녀?
자,
여기 왜
안녕.
어,
능곡리 안녕. 자, 봐요.
이거 동이에요, 도.
능곡 동이래요.
야, 가서 주민등록 등본 띄워.
기상청에 나와요. 기상청에 능곡동이라 나와요.
등본 띄워라고. 자, 볼게요.
개웃겨.
등본 때문에.
볼게요.
기상청에라.
여기 사인 2x는 4분의 1이 되니까요. <laughs> 뭐가? 토당동 능곡리.
아니야, 토당동이라고 끝이 나지 않나?
아니야, 능곡 동이래.
달라.
능곡 리레잖아. 좀 더 큰 거야, 토당동.
면까지 해줘요.
행신동도, 행신도 행신동이잖아.
어쩌? 넌 능곡리잖아.
맞아, 넌 능곡.
아, 여기 깝치네.
싸워 싸워 싸워.
왜 깝치냐?
야, 봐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만! 여기 볼게요. 얘들아. 자, 4분의 1 나오면 특수각 압니까?
몰라요.
없어요. 특수각 없습니다. 각은 있어요. 하지만 특수각으로 우리가 모릅니다.
빼면
오케이? 그쵸? 그럼 얘를 그림을 그립니다. 주기 얼마짜리입니까?
파이.
주기 파이짜리죠.
오, 다 깼나 보네요, 진짜.
여기죠? 돼요? 그러면 4분의 1 나오는 걸 좀 보겠습니다.
키.
여기가 이만큼을 알파라고 잡아볼게요.
네.
오케이? 이만큼이 뭐가 빠져요? 똑같이 알파가 빠지죠. 근데 여기는 얼마입니까? 2분의 파이예요. 여기는 2분의 3파이 이렇게 되겠죠. 잘 봐. 근이 총 몇 개가 나옵니까? 4개 나오죠. x1, x2, x3, x4라고 합시다. 자, x1 더하기 x2는 얼마입니까?
2분의 파이.
누가 봐도 2분의 파이죠. x3 더하기 x4는요? 파이에서 알파만큼 가고 2분의 3 파이에서
2분의 3, 5.
2분의 5파이죠.
파이.
다 더하면요? 3파이겠죠? 됐습니까?
네.
알아들어요?
네.
어렵나요?
아니요.
됐죠? 자, 쉬워요. 자, 봅시다. 이제는 거의 다 끝났어요. 삼각 방정식 부등식이. 자, <clears throat> 하지만 어려운 친구가 있어요. 자, 지민아 일어나. 서 있으면 깨. 나도 깨더라 지금. 봐요. 35번 별표 저연고
일반고.
일반고 안 나와요.
저요?
자, 저연고 기대해라. 35번.
저연고를 위한 수업 같아.
어쩔 수 없죠.
너무해.
일반고 다 버려진 것 같아.
안고고는 왜 안 미해줘요?
맞아.
그냥 내가 이렇게 말하는 거 말고 다른 것들은 다 동시에 나올 만한 것들이에요. 자, 이거 봐요. 자, 지금 요즘에 예비 고1 애들이 열심히 가르치고 있어요. 새싹들을. 자,
이거예요?
귀여워.
어?
거기 안 벗고
이거예요?
어.
있잖아요. 안 벗고.
아니, 이거 말고. 자, 연립방정식이 무슨 뜻이에요?
함수의 교점, 두 함수의
도함수의 교점이요.
아이고, 잘했어요.
교점.
와.
이거 보라고 해요.
미지수를 들으려고.
야, 애들 예비 고1 애들 만나면 연립방정식 의미는 아니야? 이렇게 물어봐줘. 알겠지? 자, 이건 무슨 뜻입니까? 혼자 놀아야지.
귀엽다, 예비 고1.
작년에 우리.
응.
Y는
Y는 sin x y.
맞습니까?
아.
여기 돼요?
근데 쟤를 어떻게 그려요?
봐요. 괜찮아요. 얘 포인트를 딱 잡아서 그것만 그리면 됩니다. 봐요. 어차피 사인은 움직이는 게 어디부터 어디까지예요?
마이너스 1부터 1.
까지밖에 안 움직여요. 맞습니까? 사인은 기함수 맞나요?
네.
그러면 원점을 기준으로 대칭되겠죠?
네.
1차 함수, 기함수 맞나요? 그럼 원점을 기준으로 대칭되겠죠?
네. 네.
이렇게 생기죠?
네.
두 개를 그렸습니다. 사인 그래프예요.
네.
어? 왜 여기까지만 그리나요? 얘들아, 이런 문제를 풀 때는 풀이가 아예 딱 정해져 있어. 이게 1 되는 값을 찾아요. x 얼마입니까? 4분의 파이죠. 거기까지만 사인 그래프 그리면 돼요. 그 이상 의미 없습니다.
X가 4분의 파이요.
4파이 아니에요?
4파이였네.
4파이가 되는 거야.
아, 본 것 같아.
여기까지만 그림을 생각하면 돼요. 봐요. 그죠? 무조건. 잘 봐요. 이거 원점 대칭이니까 이 왼쪽도 똑같이 생길 겁니다. 맞아요? 하나, 둘, 세 개. 왼쪽도 똑같이 세 개. 그리고 가운데 하나 추가. 총 근의 개수 몇 개? 7개.
야.
오케이? 얘들아, 지금 이거 적게 7개 나왔지. 때때로는 진짜 20, 30개씩 세야 될 때도 있습니다.
아.
진짜 세야 돼요?
이걸 해야 돼요?
어.
뭐야.
돼요? 됐습니까? 야! 이거 알아듣겠어?
네!
아, 자. 다음 거.
의대 몇 명 가고 약대 몇 명 가서 니들끼리 서로 이렇게 합의하에 같은 건물에 차려. 좋잖아.
그건 경쟁업체 못해요?
치대. 치대도 한 명 가도 되잖아요.
뭐가?
치대.
그럼 민서 가는 걸로.
치대?
네.
치대는 됐어.
왜요?
왜요?
야, 치대 가서 나 사람 좀 보자.
사람이 살려면 일단 이빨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오복 중에 하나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사기가 뭔가 해볼 것 같아.
오복?
아, 이상이 치과시 된대요?
아빠 빠래.
오복이 뭐야?
다섯 가지 복.
사람이 가져야
야, 애들아, 진짜로 의사가 진짜 약국이랑 잘만 짝짝꿍만 되면 제 약국이랑 의사랑 다 잘 될 수 있다. 왜냐면 다른 경쟁업체 약국이 들어오면 그 병원에서 무슨 약 쓰는지 안 알려주면 되거든.
대박.
안 알려주면 돼.
그러네.
그럼 고소당하면 어떡해요?
뭘 고소를 당해? 그런 거 없어.
약 쓰는 게 다 똑같지 않나?
어? 아니야. 쓰는 약이 다 달라.
아니, 아니.
똑같은 약이라도 진통제라도 만약에 두통 진통제라도 진짜 다 달라. 진짜. 그러니 얘들아 어때? 좋지?
그 우리도 막 누구한테 안 알려주면 어떡해요?
누가?
만약에 이 거기서
양아치니? 같이 먹고 살아야지.
설마.
왕따 당하라고?
자, 봐요 얘들아.
민서 그러겠네.
봅니다. 얘들아, 혹시 우리가 각도를 라디안으로 표시를 하죠.
라디안.
그럼 라디안 중에는 대표적인 얘가 파이 라디안 아니에요? 이거를 숫자로 생각하면 각도로 대략 57점 몇 도거든요? 이건 의미 없고요. 도수로 따지면 57점 몇 도 몇 분인데 필요 없어요. 자, 혹시요? 숫자로 얘가 어디 가까운지 아십니까?
3, 314.
3.14죠.
아, 나 뭐
어, 신기하다.
돼요?
얘기하나 했네.
돼요? 갑자기 왜 개똥따지 같이 이런 얘기를 할까? 볼게요. 코사인은 우함수입니까? 기함수입니까?
우함수.
우함수.
우함수. 그래서 오른쪽 위에만 생각한 다음에 왼쪽은 생각할 필요도 없습니다. 코사인을 그래프를 그릴게요.
사인도
막 이런 건 봐줄게요. 너무 졸려서 막 잠을 참으려다가 엎어지는 거.
왜 밤에요? 우리 학교 선생님들 그런데 맨날.
그거 병원에 신고해야 되지 않아요?
어? 재밌겠다. 자, 이겁니다. 자, 뭘 얘기해주고 싶은 거냐면요. <clears throat> 얘들아, 얘가 내가 무조건 1 되는 거 찾으라고 했죠?
까지. 응.
이거 1 되는 거 x 얼마입니까?
10,
야, 근데 x 10이라는 걸 해야 되는데 이런 젠장할. 근데 잠깐만요.
모르잖아, X가 10이 어딘지.
지금 잘 봐요. 이 새끼 축이 얼마로 바뀌었습니까?
2.
2.
딱 바뀌었죠?
젠장.
아이씨.
돼요?
응?
주기가
뭔 말이야? 왜, 뭔 말이에요?
X 앞에 그거가.
파이죠.
응.
아,
돼요? 저기서 파이를 줬을 수도 저렇게 줬을 수도 있고요. 저 파이를 아래쪽에 내려놨어도 똑같아요. 알겠죠?
네.
그럼 자, x가 얼마일 때? 10일 때 얼마가 돼야 돼 원래는?
1.
1이 돼야 되는 거죠. 이거 직선이요? 그립니다.
아,
우루루.
야, 원점을 지나가는 직선인 건 다 알죠?
네.
교점 몇 개인지 세세요.
무서워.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1.
20개?
인 거 같죠?
21개? 둘, 넷, 여섯, 일곱,
하나, 둘, 세 개.
20개 아니야?
열, 열, 스물, 21.
11, 22개.
왜 원점을 안 지나면
자, 봅니다.
21.
원점 무조건 지나요.
아니, 저 코사인 그래프가 원점을 안 지나잖아.
왜 20개야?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열,
10개잖아. 이쪽은 안
뭐야?
하나, 둘,
만나잖아.
맞나?
셋, 넷, 다, 여,
스물.
만나지.
일곱, 여덟,
에이!
봐요.
아홉, 열.
냄새야!
아, 10개네.
그러면 20개야?
밑으로 이렇게
20개.
20개.
확인해 봐야 돼요. 자, 어허, 봅니다.
확인해봐야 돼요?
아, 번거로운 자식.
아, 정말 귀찮구만.
그럼 이거 시험지 이따만 해야 돼요, 그럼?
그니까 <laughs> 다 그리려면 막
마이너스
여기지.
네.
그쵸? 이렇게 해서 몇 개 갑니까? 몇 가지 가야 돼요?
10.
마이너스 10까지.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0까지 가는 거죠.
응,
왜냐면 1과 마이너스 1 되는 점을 동시에 찾아야 되거든요.
어, 응,
맞습니까?
응, 응.
오케이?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쪽이랑 잘 봐요. 얘도 여기서 만나긴 만나지. 얘도 여기서 만나고.
응.
맞아? 이런 몽탱이가 몇 개 나오냐고. 이 몽탱이가 몇 개 나와?
다섯
다섯 개 아니야?
5개.
개.
5개 나오지.
네.
맞아요? 그럼 몇 개가 만들어져 이쪽도?
21개.
10개 만들어지지.
응.
21개.
저쪽도 이거는 여기 하나 세고 나서 이런 몽탱이가 몇 개 있는 거야?
네.
4개.
아니지, 네 개의 반이죠.
여기까지 합쳐서 저기 끝에까지 그냥 계산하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답 20개.
21개 아니에요?
아, 가운데가 안 만나.
20개.
가운데가 안 만나잖아.
가운데가 안 만난다고?
원점에서 안 만나잖아.
아.
아,
돼요?
아.
됩니까?
좋구요.
네. 또 이거 오늘 다 해요?
쉬세요. 열심히 하고 있어요 지금.
끝나겠다.
다 하려고.
아,
왜?
아니요.
어,
다 배운 거네.
야, 오늘 왜 이렇게 시간이 걸리냐?
덕분이 그리워.
부등식 했어?
아니, 우리 안 했어.
쌤, 우리 부등식 안 했잖아.
우리 방정식, 부등식 하나도 안 했어요, 정수에서.
얘들아, 방정식과 부등식과 함수는 다 똑같아.
똑같아.
친구.
자, 들어와.
저럴 줄 알았어.
그럼 사적 함수만 배우면 방정식 부등식 안 배워도 되는 거?
그니까.
방정식 부등식 왜 배웠어?
나도.
패스.
왜 따로 있는 거야?
빨리 찾으라고. 자, 그만요. 윤태야, 너무 오래간만에 장시간 수업하니까 힘드니?
아니에요.
어?
진짜
아니에요.
야, 아직 5시도 안 됐어.
오랜만이다.
아, 힘들어.
<laughs> 미쳤나 봐.
난 5시면 될 줄 알았는데, 진짜.
10시 46분이야.
이제 마의 구간이 시작됐어.
아.
아, 진짜 시간 안 간다.
그러네. 뭐야,
옛날에 3시 11분 하던
제 방광이 카운트다운 시작했는데.
험한 걸 볼게.
어, 근데.
쉽니다.
와, 다행이다.
5분 쉴게 대신에.
아, 잠깐만.
5분만 쉴게.